안녕하세요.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당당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할 건데, 제가 바로 전에 식탁 뭐 설명하면서 예, 요번 주나 뭐 새로운 제품, 대단한 제품이 올 거라고 예고를 해드렸어요. 제가 생각을 해도 예, 정말 미친놈처럼 내가 <laughs> 이런 금액에 팝니다. 신제품이에요. 근데 금액을 어떻게? 바로 가르쳐 드릴 거예요. 제품에 따라 가격 차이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제품은 정말 예, 앞으로 있어서도 안 될 금액으로 내가 단 2주만 50센트를 한정으로 50세트 한정을 단 2주 7월 13일까지 제가 판매를 할 건데요. 무빙 소파에다가 예, 무빙 소파예요. 요즘 한참 인기죠. 근데 어떻게? 블루투스 스피커까지 다 되고 음악까지 다 들을 수 있는 걸 다 장착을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금액은 그냥 잘라버렸습니다. 바로 공개해 드릴 건데 끝내줍니다. 이 금액을 놓치시면 제가 그런 거예요. 7월 13일까지 단 2주까지만 제가 그 금액에 팔 건데 이 기간이 넘으면 훨씬 비싸게 판매가 될 겁니다. 그 점을 유념해 주시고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가격부터 제가 공개를 해 드릴게요. 예, 제 뒤에 있는 이 제품인데 가격 한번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공개하는 이유는 있습니다. 당당해서도 그렇고 뭐 피해 따는 점에 뭐 피해 그런 거 예, 인정사정 없습니다. 이제는 예, 그냥 139만 원 4인입니다. 3000 사이즈 나오는 거예요. 폭은 1100이고 그리고 헤드레스트 기능 달고 무빙 소파가 다 앞으로 나오는데 좀 이따가 바로 설명드릴 건데, 자, 수량 한정입니다. 50세트예요. 2주 7월 13일까지인데 물론 13일 이전에 50세트가 다 나간다. 그러면은 예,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가격은 더 오를 건데 얼마가 되느냐? 2주 후 아니면 50세트가 다 나간 후에는 169만 원에 팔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가 못을 박는 거예요. 거짓말이 아니라는 걸. 판매처는 여기 파주 본점, 모먼트 파주 본점하고 예, 용인점, 광주점, 창원점 이렇게 세트로 다 해서 팔 건데 꼭 들리셔서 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왜 이 금액을 제가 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에요, 원래는. 그래서 날짜 한정 다 한 거예요. 여름 휴가, 예, 멋지게 다녀오시라고, 예, 이때 다 구매를 하시고 다 끝낸 다음에 휴가, 여름 휴가 계획 잘 잡으시고 갔다 오시면 됩니다. 정말 139만 원이에요. 정말이에요. 근데 또 하나, 이게 139만 원이 제가 좀 있으면 169만 원 팔 건데, 이 금액을 내가 또 처음부터 밝힌 이유는 여기 유튜브에도 많이 보실 거지만 유튜브 뭐 구독자님들 너무 사랑합니다. 근데 저희 밴드에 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예, 밴드입니다. 오셔서 가입, 뭐 가입은 아무 조건이 없어요. 뭐 개인정보 필요 없고 무조건 가입이 되니까 오셔서 가입을 하시면 거기에 모든 자료, 뭐 여태 나왔던 제품의 가격 상세하게 다 나와 있고 여태 그거 보시면 되는데, 이 금액, 요 제품 자체는 예, 밴드 멤버님께만 판매가 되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예, 가입하셔서 멤버가 되시길 바랍니다. 밴드 멤버님께만 저희가 판매가 되고요. 예, 구매 작성 시 예, 확인이 저희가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이제부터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대단한 제품의 신제품이에요. 무빙 요새 한참 유행이죠. 그래서 뭐 물론 뭐 끝물이다 아니다 그런 말도 많아요. 근데 더 좋은 기회인 거예요. 이 금액에 사실 수가 있으니까. 일반적인 저희도 소파가 무빙이 있어요. 그것도 149만 원이에요. 그냥 아무 기능, 그냥 무빙 있는데도 정말 싸게 파는다고 판매한 건데, 근데 더 싸게 10만 원 더 싸게 기능은 훨씬 좋은 비싼 기능이 들어갔는데도 더 싸게 파는 139만 원이에요. 예, 얘기해 드렸어요. 7월 13일이나 50세트 다 나가면 그 이후로는 169만 원이고, 예, 제 뒤에 있는 요 제품이 맞습니다. 원단 마야2라는 원단이고요. 제가 전에 제 물건 스윙 소파 했을 때 거의 마야2라는 원단을 사용해서 너무 괜찮은 반응으로 순식간에 다 완판을 쳤습니다. 그 원단을 바로 또 사용했습니다. 기능성 원단입니다. 뭐가 묻었을 때 물티슈로 간단하게 지울 수 있고, 예, 스크래치도 강합니다. 예, 생활방수는 기본적으로 다 돼 있는 거고, 예, 쿠션 3개가 같이 갑니다. 자, 하나, 쿠션감만 해도 상당히 나옵니다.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이게 세 개가 같이 갈 거고, 헤드레스트 기능이라는 게 너 잠깐만 빠져 있어봐. 근데 끝까지 비춰줘. 아, 한번 비춰줄까? 139만 원? <laughs> 예, 4인용이에요. 4인용입니다. 4인용 3000짜리, 3000에서 조금 빠지긴 해요. 오차가 있긴 한데 3000에서 조금 빠지는 사이즈예요. 뭐 2950도 뭐 그 정도에서 살짝 넘는데 일단 그렇게 2000, 3000에서 예, 2950까지 이렇게 오차 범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헤드레스트 기능이 이렇게 단계별로 따다닥, 예, 이렇게 됩니다. 내리시고 여기서부터 1단, 2단, 3단, 4단, 5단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게 각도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뭐 이 정도에 이렇게 해서도 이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피커하고 여기가 빈 공간이라 해서 우퍼라는 게 이렇게 있어요. 빈 공간인데 쿵쿵쿵 쳐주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뒤에도 잠깐 보여줄까? 예, 뒤에도 있다는 걸 확실히 한번 내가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일로 와서, 예, 이쪽에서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뒤에도 스피커가 있어요. 이 스피커는 뭐냐? 예, 여기 뒤에도 있고 앞에도 일로 오시겠어요? 네, 이렇게 해서 앞에 저렇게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뒤에도 물론 있어요. 이 스피커가 4개가, 무려 3개도 아니고 대부분 3개예요. 무려 4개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 여기 보시면 보세요. UFO. <laughs> 예, 이렇게 최신 블루투스 기능을 장착을 했습니다. 이 기계가 최신이에요. 그래서 무지개 빛깔로 뭐 번쩍번쩍하고, 요거 단추를 누르시면, 예, 이렇게 보시면 파란색만 나오게끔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끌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다시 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 한 번 더 누르면 색상이 변해요. 빨간색, 보라색, 연두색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누르면, 예, 한 번만 더 눌러볼까요? 예, 그 무지개 식으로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여러 가지 색상이 한꺼번에 나오고, 예, 여기 USB 충전 단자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그 뭐야, 이어폰이나 그런 거 잭선이 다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C형, 예, 여기 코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충전 코드인데 여기도 보시면, 예, 여기도 충전 USB 코드가 있고, 그리고 요게 뭐냐? 아, 요거는 뭐 음악 넘기고 그 볼륨 줄이고 뭐 높이고 하는 거고, 다음 곡 근천, 그리고 스톱, 뭐 플레이. 그 다음에 요거 가운데는 여기 보시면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충전이 지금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블루투스 음악을 이게 들을 수 있는 게, 제가 음악을 틀었더니 뭐 저작권 그것 때문에 안 된다 그래가지고 제 유튜브 채널을 내가 한번 여기 제가 바로 전에, 예, 영상 찍었던 걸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넘는 제품을 제가 오늘 근데 100만 원 초반대 내가 그냥 후려칠 겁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가격을 공개를 할 건데 영상 중반이나 말쯤에 공개할 거고요.
예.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이게 말소리 틀려서 번쩍번쩍하네.
놀라지 마세요. 얼마? 짜잔!
이렇게 해서 음악을 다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공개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이 다 있는 건데, 더 중요한 거, 이런 건 그냥 이런 기능 없어도 150, 100, 200 다 나갔던 제품이에요. 근데 이런 기능, 블루투스 기능이 장착이 돼 있고, 거기에 자, 무빙입니다. 무빙. 예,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뒤에서 뭐 포모 이쪽 나 포모스트 <laughs> 그렇잖아요. 트랜스포머 그거 이렇게 트랜스포머, 예. 딱 그 뭐 노브트처럼 딱 올라와. 이거 뭐 장단점은 있는데 통으로 된 것도 있긴 한데, 요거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 우리가 한참 팔았던 그 2단 형태로 돼 있는 거고, 예, 이렇게 이거 일단은 쿠션은 3개가 다 같이 가긴 하는데 일단 여기다가 한번 놓을게요. 그리고 설명 한번 드려볼 건데, 자, 이 무선, 그러니까 이게 리모컨으로 다 작동은 되는데 정말 편리하게 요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건 한꺼번에 다 되는 건데, 자, 두 번째 거 한번 눌러볼게요. 이게 나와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원터치 한 번 누르면 그냥 나오는 거야. 한 번 더 누르면 서요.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누르면 가고, 그리고 뒤로 누른다. 여기서 그냥 쓴 상태에서 뒤로도 가요. 그러니까 이만큼만 빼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다 뺐어. 그리고 그 다음 것도 이렇게 뺐어. 예. 다 같이 나오는, 그러니까 이게 하나씩 하나씩 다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예전에 카우치 소파라고 한참 유행이었죠. 한쪽 발 뻗게끔 이렇게 해놓은 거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 넓은 공간이 확보가 된 거예요. 그냥 일반 소파가 이렇게 넓어진 거예요. 주무셔도 되고, 여기 자녀님 뭐 한꺼번에 올라가서 뭐 사모님이랑 사장님이랑 다 같이 올라가셔서 같이 놀 수도 있는 그 공간이 마련이 된 거예요. 편하게. 그리고 여기서 TV 시청도 누워서 멋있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하나씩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다음 거 하나씩 넣을 수도 있고, 다음 것도 하나씩 넣을 수는 있어요. 근데 어떻게? 딱 스톱. 한꺼번에 다 넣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한꺼번에 다 같이 나오고 한꺼번에 같이 나오고, 그러니까 봐봐. 자, 그냥 아 귀찮아. 그냥 한 번에 다 할래. 그럼 한 번만 누르시면 다 같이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면 딱 멈출 수가 있어. 여기서도 멈춰도 되고 다시 넣어도 되고 다시 이렇게 해도 돼요. 마음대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다 같이 넣었다 뺐다도 되고, 만약에 여기 걸 하나만 뺐어. 그럼 요즘은 카우치 아시죠? 뭐 기능 뭐 정해져 있는 게 아니야. 아, 여기 카우치인데 이사 갔을 때 방향이 틀려서 어떡하지? 못 갖고 가. 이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평상시에 하나만 빼놓으면 카우치 이쪽을 빼든 이쪽을 빼든 하나만 빼놓으시면 카우치 소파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냥 편하게. 편하잖아요. 음악도 여기 들을 수 있어. 조용하게. 예. 예. 그리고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이쪽도 할 거도 그냥 이쪽만 카우치 하셔도 된다. 그럼 방향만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또 하나 기똥찬 게 업그레이드된 제품이 있는 게 뭐냐면 기능성 소재예요. 보시면 옆에도 다 차단을 해놨어요. 옆에 막아놨어요. 이렇게.
다 업그레이드돼서 옆에 다 막았기 때문에, 그리고 바퀴로 구동이 되기 때문에 뭐 고장 염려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설사 나더라도 S는 되고요. 예, 그래서 같이 이렇게 넣었을 때, 예, 이런 식으로 너무 좋은 제품, 그러니까 한참 유행이에요. 제가 뭐 거의 1년은 정말 그냥 5차 완판까지 해가면서 이런 블루투스 기능은 없었지만 정말 지금도 대박으로 나가고 있어요. 근데 이거 우연치 않게 제가 업체 계약을 맺고 제가 우리 모먼트 가구에서만 제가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것 또한 제가 많이 수량은 예, 계속 팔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팔 건데, 물론 모르겠어요. 뭐 정말 많이 해가지고 수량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일단은 139만 원에 예, 밴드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라는 밴드 멤버님께만 판매할 거니까 빨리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가입하시기 바라고, 예, 수량 한정 50세트, 예, 7월 13일까지만 무빙 소파 블루투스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냥 무빙 소파도 130만 원 끝내주는 거예요. 근데 이 기간이 지나거나 수량이 다 한정돼서 나갔다? 그럼 그 이후는 169만 원이에요. 내가 정확히 못 박을 거예요. 근데 169만 원도 결코 비싼 건 절대 아니에요. 자신 있어서 169만 원 제가 팔 거예요. 그 금액이 끝내주는 금액이에요. 근데 어떻게 무려 30만 원씩이나 더 DC해가지고 제가 판매하는, 그것도 한정 수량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오셔서 예, 하시기 바랍니다. 예, 설명은 제가 너무 많이 다른 제품으로 저희 우리 무빙 다 있어요. 많이 했기 때문에 뭐 전에 영상 보시면 많이 해놨어요. 나 이쪽 각도가 좋은가? <laughs> 그쪽에서 찍으니까? 그렇게 해서 해도 되고. 자, 무빙 소파입니다. 정말 요새 인기고, 요 지금 이 금액이 됐을 때 빨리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또 미친놈 소리 한번 더 듣고 지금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정말 저는 우리 멤버님들, 구독자님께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많이 하시고 있고, 그리고 평일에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주말에 너무 많이 이렇게 막 붐벼서 오시니까 저희가 응대를 많이 이렇게 소홀해질 수가 있, 뭐 물론 우리가 판매 뭐 저희 하시는 분들이랑 저랑 해서 네 분이 있긴 한데 그거 좀 소홀할 수가 있으니까 주중에도 많이 오셨으면, 뭐 물론 주말은 상관없어요. 근데 주중에 오시면 좀 더 편하게 저희가 응대해 드릴 거니까 그때 많이 해주시고, 파주 본점, 그 다음에 용인점, 그 다음에 창원점, 그리고 광주점 다 하고 있으니까 빨리 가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예요. 예, 여기는 파주 본점이고 제가 여기 파주 본점에 있는 거예요. 오시면 항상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예. 아, 이거 뭐 좀 더 설명해도 모자랄 것 같은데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 빨리 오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블루투스 기능 보셨죠? 끝내줍니다. 이거 기능 들어가고 내가 이 금액에 파는 거예요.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요. 그래야 제가 바로 전에 식탁 정말 굉장한 제품이에요. 그거는 애쉬 원목에다가 정말 굉장한 제품인데 제가 100만 원 초반에 팔잖아요. 내 영상 보시면 알 거예요. 이렇게 계속 이어서 가면서 제대로 된 제품 다시 올리고, 저희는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저희 매장 모먼트 가구는요, 싼 제품을 싸게 파는 데가 아닙니다. 정말 비싼 제품을 특가 판매로 해가지고 수량 뛰기로 하는 거예요. 제가 많이 잡아서 싸게 뿌리는 거예요. 그 대신 많이 사주셔야 제가 조금 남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